네, 지금 일단은 다른 프로그램을 갖고 캡처를 하고요. 지금 캠타시아를 가지고 아까 녹화했던 것들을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맨 처음에는 캠이 설치가 되어 있었어요. 그쵸? 이해 가시죠? 그래서 캠을 가지고 녹화를 이제 한 거고요. 이거 캠만 설정해 놓고 얘를 이렇게 늘리기도 할 수 있죠. 일단은 플레이를 해보면 다음, 그 다음에 뭐 현재 설정 사용은 뭐 HD급으로 되어 있고요. 예, 초당 프레임 수는 뭐 가능하면 65를 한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제 작업이 되고요. 일단은 관련돼서는 이게 지금 설정이니까요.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그 작업을 하실 때 제가 부수적으로 지금 뭐 판서를 하고 싶다라는 게 생길 수 있잖아요. 그래서 판서를 할 때는 여기에 기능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어요. 옆에 보시면 기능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에 보시면 여러 뭐 이렇게 선택을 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자유스럽게 뭐 그릴 수가 있겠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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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여기에 뭐 이거를 갖고 지금 판서니까 여기서 지금 뭐 이렇게 해서 갖다가 이렇게 놓을 수도 있어요. 놓고 이렇게 여기는 어디다 라고 할 수 있고요. 그러니까 요 타이밍은 밑에 하단에 이렇게 나옵니다. 하단에 나와서 거기를 가지고 이제 작업이 가능해요. 가능하고, 그 다음에 시간도 줄이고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변환이죠. 변환. 이렇게 변환되는 것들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라이브러리 미디어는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게 되면 이쪽에 보시면 뭐 소리에 대한 거, 그 다음에 클립, 속도도 변환이 돼요. 속도도 뭐 줄이고 빨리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요 위에다가 작업을 할 수 있는 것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만약에 뭐냐면 여기서 이제 베이직인데 all로 하면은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갖다가 얹어서 이렇게 놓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김종, 지금 안 바뀌었죠? 얘가 또 마우스가 안 먹죠?
지금 늦네요. 반응이 늦어요. 네. 제가 블루투스를 쓰고 있으니까 한글은 약간씩 띄어쓰기 해야 되고 그런 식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서 얘를 뭐 시간을 좀 더 늘리고 싶다면 이렇게 드래그 하시면 돼요. 드래그 하셔서 이렇게 같이 있으면 되고요. 요것에서 뭐 지금 그러니까 그 옵션이나 이런 것들도 좀 나타낼 수 있는데요. Edit Effect 해가지고 효과도 또 줄 수가 있고요. 그쵸? Preference 해가지고 옆에 보시면 어느 정도 가시면 이쪽에 지금 preference가 옆에 갔잖아요. 그러면은 어느 지점 가서는 얘를 지금 이게 투명도 조정을 하는 건데, 일단은 지금 얘 지점에서 키를 잡아야 되는데 잠깐만요. 이게 지금 여기까지 그냥 갔죠? 간 상태에서 지금 이 뭐 투명도도 이렇게 조정이 가능하고요. 근데 이 투명도는 아마 전체를 갈 거예요. 전체를 갈 거니까 지금 얘 부분에 있어서는 끝에서 이렇게 싹 사라지게 할 수가 싶은데 잠깐만요. 이쪽으로 가야겠죠? 싹 쓰러지게 하고 싶은데 잠깐만요. 그게 어떻게 되는지를 비주얼 이펙트에서 가나요? 이거는 컬러고 오디오에 대한 효과, 그 다음에 소리를 또 추가적으로 넣을 수도 있어요. 근데 cursor effect도 사실은 이것도 되게 재밌는데 좀 이따 말씀을 드릴 거고요. 아, 제가 좀 그게 헷갈리네. 저거를 줄인다 그러면 결국 잘라야 되나요? 여기다 갖다 놓고 클립화 시키고요. 클립화 시켜서 얘를 지금 opacity를 이렇게 줄이고, 그러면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 한번 볼까요? 플레이 됐어요.
근데 여기 보시면 스트림 키가 있어요. 스트림 키인데 스트림 키 받기.
이렇게 썰 수밖에 없네. 서서히 줄어들거나 그런 게 있으면 좋겠는데, 아, 그거는 제가 좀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서서히 그거는 여기 사이트에 캠타시아 사이트가 있어요. 캠타시아 사이트 들어가서 아마 여러분들이 아마 이렇게 뭐죠? 교육용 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영상을 뭐 텍스트 변화도 이렇게 있네요. 그 다음에 미디어에서 아까 나중에 촬영된 게 있어요. 나중에 촬영된 거를 또 가지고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들어와서 보시면, 아이고야, 지금 이렇게 돼 있죠? 요 사이에 제가 이제 변화를 하나 줄게요. 이렇게 변화가 되는 건데, 이걸 갖다가 이렇게 내리시면 지금 적용이 된 건가요? 헷갈리네요. 적용이 안 되는데요?
지금 띄워놓고 가야 되나요? 아닌데. 아, 그쵸. 띄워놓고 이렇게 갔어요. 요거를 좀 확대해 볼게요. 제가 지금 영상이 이게 좀 잘못 들어왔는데, delete 시키고 이렇게 되고, 다시 영상을 페더를 이렇게 가지면, 그쵸, 위에 게 지금 사운드인 거죠. 오디오에 들어가요. 그러니까 지금 위에 게 오디오고 밑에 게 화면인데, 제가 지금 화면에 놔야 오디오에 넣었어요. 자, 볼까요? 자, 그러면 요렇게 펼쳐집니다. 그죠? 요렇게 펼쳐지는데, 물론 요거의 속도도 요렇게 조정이 가능해요. 넓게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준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변화가 요렇게. 그쵸? 요걸 더 빠르게 갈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조정에 대해서 빠르게 조정이 가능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들어지고요. 아웃풋 내는 거는 이쪽이에요. Preference 가서 여기서 이거 아니, 이거 위에 상단에, 오른쪽 상단에 있어요. 상단에 걸 누르면 위에 걸 누를게요. 자, 이렇게 누르면 맨 처음에 세팅된 값이에요. 근데 맨 처음에 세팅된 값을 제가 잘못한 거거든요. 맨 처음에 캡처할 때 그걸로 가야 되는데 HD 거로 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어요. 그거는 맨 처음에 세팅할 때 그렇게 잡으시면 되고요. 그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다음에서 MP4로 가고요. MP4 다음으로 가면 여기 옵션이 있어요. 근데 사이즈는 기존에 잡혔으니까 이거대로 좀 간 거죠. 그죠? 예, 비디오 사이즈. 그 다음에 아웃풋이 퀄리티가 60이에요. 60인데 이거를 지금 한 80, 70, 75에서 80 정도 놓으시면 돼요. 그 정도 제일 나은 것 같고요. 오디오는 아무래도 320으로 설정을 해 놓으시고요. 320으로 설정을 해 놓으시고, 옵션에는 그냥 내두시면 돼요. 그 다음에 다음 가셔서 쭉 보셔서 워터마크 넣으셔도 되고요. 그래서 그냥 가시면 될 것 같고, 다음 가셔서 어디다 저장할 거냐라는 거죠. 그래서 대개 저는 바탕화면에 저장을 합니다. 오케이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름별로 좀 놔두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마침하면 이제 그 영상이 이제 빠지는 거거든요. 영상이 빠지는 거니까 그거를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MP4로 영상이 빠져요. 일단 캔슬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여기서 파일에서 지금 만약에 New Project를 했어요. 이거 다 체크하고요. 아니요. New Project를 하면 여기서 New Project 하고 나서 이게 preference를 봐야 되는데요. 잠깐만요. Edit에서 preference가 파일 edit에 있어요. Edit에 있으면 여기서 프로그램 관련된 거, 그 다음에 트레이닝, 그 다음에 지금 잠깐만요. 제가 캔버스 사이즈인데 여기서 그 maximum HD급으로 가야 돼요. 그쵸? 요렇게.
이렇게 해서 가셔서 지금 OK를 누르면 돼요. OK를 누르고 또 미디어에서 아까 import media잖아요. 근데 이게 지금 캡처된 거에 들어있거든요. 이게 어디 들어있냐면 C로 가야죠. C에 여기서 사용자에서 administrator로 간 다음에 여기서 이게 다운로드 되네, 동영상이 되네, 헷갈리네요. 잠깐 볼게요. 여기 문서에 있겠네요. 문서에 여기 캠타시아 안에 지금 아까 녹화되어 있는 게 두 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계속 놔두시면 용량이 차지하니까 이거는 적당한 상태에서 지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요거하고 요거 들어왔고요. 들어온 상태에서 얘 사이즈를 맞춰주는 게 좋거든요. 그러니까 애초에 맨 처음에 캡처된 게 19280의 그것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export를 할게요. 그러면 지금 다시 1920에 1080으로 나오죠. 그래서 다음 여기서 mp4 가고요. 다음 여기서 요거를 컨트롤을 빼셔야 돼요. 아까 안 했죠. 컨트롤을 빼고요. 빼셔야 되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자동으로 플레이 되고 뭐 이런 거니까 빼시면 될 거예요. 예, 빼시고 사이즈는 아까 여기 지금 잡아져 있잖아요. 이게 없어졌죠. 아까 설정이 잘못됐어요. 12 1920에 H거로 하고 비디오 세팅은 아까 77 정도, 80이나 70, 오디오는 320 그렇게 해서 가시고 다음 누르고 저장하는 위치 하시고 여기 프로젝트는 뭐 001로 가든 뭐 하든 해서 가시고 아웃풋을 빼면 이렇게 이제 빠지죠. 그러면 여기에 001 안에 그 영상이 아직 안 나오는데 나중에는 영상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일단은 마치고요. 그러니까 지금 기본적으로 여러분, 그러니까 교수님들이 그 동영상 캡처하거나 이럴 때는 캠타시아를 쓰는 게 제일 좋습니다. 지금 제가 이제 캠타시아 거를 하면서 반디캠으로 또 찍고 있는데요. 어쨌든 캠타시아를 가지고 여기서 작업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마이크 설정이 이렇게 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판서도 충분히 되고요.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여기서 레코드를 누르게 되면 이제 이런 화면이 뜨죠. 이게 좀 사이즈예요. 사이즈. 그러니까 이 사이즈를 잘 보셔야 돼요. 1080에 저거로 사이즈를 보시고 지금 빨간 거 말고 점선이에요. 점선으로 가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지금 그 다음에 이제 요런 툴이 나오는데 여기서 툴에서 옵션을 해가지고 지금 이펙트 부분이죠. 이펙트에서 이펙트 부분 맞는데요. 잠깐만요. 이펙트에서 툴이 오토매틱 아니고 캡처 tool, 아, tool이겠네요. 옵시 맞는데 이상하다. 잠깐만, tool에서 recording toolbar 해서 여기 모양들이 나와요. 지금 카메라는 지금 어차피 지금 잡히질 않으니까요. 오케이 해서 레코드를 누르면 지금 이제 뭐 카운트가 돼요. 카운트가 되면서 가지고 레코드 버튼이 어디로 갔나 모르겠네요. 레코드 버튼 어디 갔냐? 여기 있으면 여기 있죠. 자, 지금 여기서 보시면 우리가 판서하는 게 있어요. 판서하는 거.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판서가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지금 칼라를 눌러서 제가 green이다 그러면 green 이렇게 보여주면서 이제 판서가 가능하죠. 그래서 다시 얘를 누르면은, 얘를 누르면 다시 이게 그 이미지 됐던 게 없어져요. 그래서 요걸 다시 누르면 그리고 칼라 부분을 뭐 이렇게 조정을 해서 이제 이거 자체를 캡처를 하는 거예요. 지금 이제 캠타시아를 이제 적용을 하면서 반디캠으로 캡처를 하니까 그건 좀 이해하시고요. 예, 그래서 여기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